음, 음.
제가 이제 사실은 뭔가 이런 투쟁이나 운동 별로 안 하고 싶어서 사실 귀농 선택했는데 또 지역의 이런 어떤 현실이 너무 노골적이고 직접적인 현장들을 보고 이렇게 가만히 산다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저희 이제 마을 한 일 킬로미터 앞에 그 열네 개 마을이 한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있는데 에스알에프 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서려고 해, 해가지고 지금 그 싸움과 이제 토석 채취장 이 싸움 이제 반대 대책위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그 폐기물 처리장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한 칠백 톤 정도 하루 처리량, 그리고 뭐 보관량 삼천 톤 가량의 이런 그 비닐이랑 폐비닐, 폐플라스틱, 뭐 타이어 이런 거 온갖 것들 다 하는데 사실 삼십 년간 운영을 했던 데서 계속 증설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맥쿼리가 이제 맥쿼리 같은 그런 사모펀드가 끼고 있고, 뭐 그런 폐기물 처리장은 사실은 검은 돈들이 아주 예, 전국 곳곳에 있고, 제가 이제 그 하승수 변호사님이 또 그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셔서 도움을 받고 투쟁을 같이 하고 있고요. 또 사실은 이제 저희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이랑 좀 멀고 구례 근접하에 있기는 한데 섬진강 지류 중에 하나 이제 보성강의 이제 양수댐 이제 오백 메가와트짜리 예비 사업자로 음, 선정이 돼서 구례가 이제 우선으로 돼서 이제 더 추진을 하고 있고, 저희도 그 지자체에서 아주 폭발적인 그 주민들이 그 막 그런 추진위원회랑 해서 일조 오천억이라는 어떤 세금, 음, 뭐 이렇게 내려온다 이런 어떤 걸로 이제 예, 막 추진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이제 저희도 똑같습니다. 구례랑 이제 지역에 내려와 보니까 잘 진짜 이런 지역 상황들을 잘 몰랐는데, 이 지역의 이 저희는 이제 민주당 계통의 이런 토건 세력들, 정치인들 아주 그 짬짬이가 아주 잘 된 사람들이 지역 여론을 아주 묵살하고 강하게 추진하는 이런 모습들에 지금 어떻게 보면 되게 소수의 사람들이 예, 반대를 하고 있고요. 그래도 어쨌든 제가 그 계기로 또 여기 정정환 위원장님, 윤주옥 대표님 또, 또 뵙고 또 같이 이제 구례 곡성 같이 싸, 싸우면 좋겠다. 섬진강 연대해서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더 많은 분들을 뵙고 싶고 그 전국에 이제 저희보다 더 굵직굵직한 사업들이 너무 많고 그 마음과 힘을 좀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이 좀 컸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투쟁을 하다 보니까 너무 고독하고 외롭고 <laughs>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이 오늘 오게 됐고요. 또 네. <laughs> 그 앞으로도 좀 더 자주 뵙고 또 이렇게 현장에서 만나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